자, 이번에는 건강에 대해서 한번 이런저런 좀 얘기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건강이라는 것이 몸이나 마음에 아픈 곳이 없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많이 좀 변한 것 같아요. 지금은 현재의 삶과 현재의 몸에 만족하는 것, 현재 삶의 상태와 몸 상태에 만족하는 걸 의미한다고 해요. 이게 사전적 의미가 변한 거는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요. 요즘 세대들이 건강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인식이라고 합니다. 잘 생각해보면 둘은 같은 말이긴 하지만요. 한편으로는 약간 뉘앙스가 다르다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해요. 예전에 어떤 건강에 대한 정의, 그러니까 몸이나 마음에 아픈 곳이 없는 것, 이것은 네거티브한 부분에 약간 방향성이 맞춰져 있다면 지금은 포지티브한 부분에 약간 시선이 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맥락 때문인지 요즘은 그 스스로의 만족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서요. 건강을 위한 과정들이 즐겁지 않다면 건강에 대한 만족도를 많이 느끼지 못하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좀 비단 젊은 층뿐만 아니라 중장년, 장년층들도요. 어떤 과정의 즐거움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과정의 재미 이런 것도 중요시하죠. 그러다 보니까 좀 즐거운 스포츠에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 같고요. 어떤 운동을 할 때 좀 더 즐겁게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이야기로 좀 돌아가 보자면요. 예전에는 건강을 위해서 억지로 운동을 했다면 지금은 운동을 하는 과정도 즐거워야 된다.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뉴스나 이런 데서는 healthy pleasure라고 부르더라고요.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지금 젊은 세대들에게서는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라고 합니다. 먹는 것도, 그러니까 healthy pleasure가 운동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내 건강을 위해서 하는 모든 활동들이 이제는 즐거워야 된다. 그 과정 자체가 이런 거죠. 건강을 위해서 내가 힘든 걸 참아내야 된다. 하기 싫은 걸 해야 된다. 먹기 싫은 거를 먹지 않는다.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먹는 것도 건강한 동시에, 건강한 음식인과 동시에 맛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운동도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되면서도 운동 그 자체가 굉장히 내가 즐거워야 된다. 이런 부분들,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정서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외적인 부분의 즐거움뿐만이 아니라 정서적인 부분에서도 이런 활동들이 마음의 위로를 주고 평화를 주고 힘을 주고 그러면서도 재미가 있어야 되죠. 운동뿐만 아니에요. 먹는 것 또한도 사람들이 요즘은 어떤 위로, 힐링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한 덕목으로 생각합니다.
자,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요, 달리기는 약간 좀 취약할 수도 있는 그런 운동이라 생각이 돼요. 일단 아까도 제가 마라톤 대회에서 얘기 드렸지만 재미를 못 느끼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대부분은 재미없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긍정적인 효과는 대부분 인정을 해요. 좋다는 거, 달리기 좋다는 건 누구나 알고 계십니다. 하도 많이 들어서. 그런데 문제는 이제 그 과정에서 재미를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조금 더 이걸 정확하게 얘기 드리자면요, 달리기의 진정한 즐거움을 느끼는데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단기간에 느낄 수 있는 즐거움이 좀 적어요. 첫날부터 막 엄청 재밌다 이런 생각은 거의 안 하십니다. 첫날 힘들죠. <laughs> 가장 힘들죠. 첫날이. 나가는 것도 힘들고 나가서 뛰는 것도 한 몇 분 뛰어봤더니 막 숨이 차서 죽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즐거움을 느낀 데는 굉장히 긴 시간이 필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마라톤 같은 그런 마라톤보다는요, 단기간에 짧은 시간에 뭔가 색다름이라든지 아니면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것들에 좀 더 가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달리기라고 친다면 마라톤보다는 뭐 트레일 러닝이라든지 요즘 런 트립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여행 가서 달리기 하는 거 저도 이제 하고 있죠. 이런 것들에 좀 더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걸 즐기는 분이 많아요. 달리기 인구가 정말 많이 늘어나는데 정말 정말 많이 늘어났어요. 늘어났는데 마라톤 인구는 사실 기대한 것만큼 늘어나지가 않고 있고요. 다른 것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것도 잘 면면을 살펴보면 이런 healthy pleasure가 조금 이제 영향을 많이 끼치고 있습니다. 크루를 만들어서 함께 뭐 달리기를 하는 것도 약간 비슷한 성향이에요. 혼자서 달리는 건 지루하고 재미가 없다 보니까 크루를 만들어서 굉장히 다양한 어떤 달리기 방법들을 가지고 달리기를 하는 거죠. 뭐 트레일 러닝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그 젊은 세대들은 달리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이제 하려고 하지만은 healthy pleasure의 어떤 성향이 굉장히 강해졌고 기존의 전통적인 마라톤이라든지 전통적인 방식의 어떤 달리기들은 이제 그렇게 많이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당연하죠. 시대가 변해가고 있고 사람도 변하고 그렇습니다. 뭐 달리기가 분명히 좋은 운동이고 과거의 방식도 분명히 가치가 있긴 하지만요. 달리기가 좀 더 새로워지고 더 다채롭게 즐길 수 있는 방법들이 생기고 과거에는 느끼지 못한 좀 새로운 즐거움의 달리기를 우리가 뭐 제공을 하고 그런 것들을 하실 수 있다면 지금보다 더 많은 분들이 달리기를 또 즐기지 않을까, 또 오랜 기간 즐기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